네, 안녕하세요. 빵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현재까지 한 오월 달부터 이제 진행했던 단주포착 프로그램의 이제 개발 관련해서 어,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어, 생각지 않게 시간이 상당히 지체가 됐어요. 뭐 제가 아픈 부분도 있었고 회사 일도 있었고 또 좀 개발이 이제 제, 저도 초보자이다 보니까 개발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도 있었어요. 일단 장이 아홉 시, 지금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일 분이고요. 어, 제가 현재 그 모의 투자 계좌에는 총 백 종목 정도를 제가 매수를 해놨어요. 이제 단주포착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면서 상당히 버거웠던 부분이 부하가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해당 종목에 그 체결, 체결되는 그 실시간 체결되는 데이터들을 모-, 모두 받아서 그거에 대해서 계산을 하고 이제 처리를 하려다, 하려다 보니까 어, 씨피유 점유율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처리를 해야 되나 하고 고민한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음, 기존에 이제 배포되는 이 점 사 점 일 버전 하고의 차이는 좀 이제, 어, work thread하고 유아이 thread 쪽을 좀 분리를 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주포착 관련해서 실시간 데이터들에 대해서 이제 multi thread로 처리를 해서 좀 해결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 초보자이니까 뭐 multi thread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저도 제가 맞게 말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다는 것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잠시만요. 일단 모의 투자 계좌를 이제 로딩을 하고요. 현재 계좌에는 이제 총 백 종목이 매수가 되어 있어요. 일단 초반에는 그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받으면서 그 단주포착 관련해서 프로, 음, 데이터들이 들어오는 부분을 이제 설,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뭐 초기, 초기 매수나 추가 매수나 매도 등을 하지 않도록 제한을 할게요. 어, 이제 장이 아홉 시가 시작이 되면, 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백 종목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데이터가 이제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 데이터들을 multi thread로 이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음, 이제 최근까지 개, 이제 만들어 부분, 만든 부분에서는 안정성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단지, 어, 거래량이 상당히 빈번한 종목들이 막, 막 열 종목, 삼십 종목 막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감, 어떻게 될지는 예측을 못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여덟 시 오십사 분이니까요. 단주 포착은 상단에 단주 포착으로 메뉴를 이제 해놨는데, 이제 말 그대로 좀 안정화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씨피유 점유율이 너무 올라가다 보면 이 화면 자체가 다운이 돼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매매 자체도 오류, 오작동을 많이 하고 프로그램도, 프로그램이 이제 다운되는 경우까지 가서 음, 이 안정화 부분에만 이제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추후에는 이제 뭐, 어, 이제 공통적인 이제 조건이 있겠죠. 검색되는 조건이나 이제 뭐 금액이나 횟수, 아니면 이제 반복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옵션으로 정할 수 있게 이제 기능을 따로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어, 단주 포착을 저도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기관 매매를 이제 미리 예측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게 보통 기관의 매매가 아홉 시 반, 그리고 또 열 시 반에 올라오나요? 어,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시간에 올라오는 부분을 좀 더 이제 빠르게 캐치하려고 이제 하는 부분인데, 매일같이 이제 실시간으로만 하면은 기관이 이제 뭐 천, 천주 단위로 사는지 아니면 팔백, 팔백 단위로 사는지 팔백오십 주 단위로 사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당일날 이제 체결 데이터 엑셀 파일을 가져와서 그거를 조금 이제 시간대별로 사용자가 분석할 수 있게, 어, 제작을 해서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뭐 생각만 하고 있어요. 일단 이 안정화 부분이 이제 큰 문-, 골칫거리였는데 일단은 잘 해결이 된 거라고, 된 거 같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직 개발 중인 거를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시간적인 지체가 너무 많이 된 부분도 있고, 이제 열심히 이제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좀 많이 이제 후원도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어, 그분들에게 이제 좀 소식을 좀 알려드리려고 미리 이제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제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유튜브 쪽도 이제 자주 올려야 되는데, 어, 이 단주 포착이 되면은 이제 이 시스템 설정의 일반 조건부터 이제 상세하게 이제 하나씩 이제 진행을 하면서 동영상을 제작을 해, 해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이제 삼 분이 남았으니까 좀 더 기다려보고, 여기서 단주 포착이 제일 많이 잡힐 만한 종목을 한번 찾아볼까요?
음, 삼성전자가 있으면 좋겠는데 삼성전자가 없네요. 이게 단주 포착의 이제 초기 문제점이 장 시작할 때나 장 마감할 때 그 실시간 체결이 굉장히 몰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이에 그 프로그램이 다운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제 그 부분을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일단 그런 부분도 여기 보시면 이 두 번째 쪽에 씨피유 점유율이에요. 아마 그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진 않게 했는데 일단은 많이 안정성이 좋아졌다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곧 장이 시작하겠네요. 데이터가 막 몰려오겠죠? 체결량이 많은 데이터를 종목을 선택을 해서 단주 포착이 어떻게 이제 되는지 한번 잠시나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 초반에 이제 장 시작했고요. 데이터 영진약품이 제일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종목은 백만 원 이상, 백만 원 이상, 그리고 단주 포착은 이 회 이상, 그리고 삼십 초 이상이나 이하가 돼야 이제 조건이 검출이 되겠죠. 아직까지 종목이 검출되는 종목이 없네요. 아, 일진머티리얼즈. 일진머티리얼즈에, 어, 단주가 포착이 되고 있어요. 음, 여기서 보시면 반복이라는 거는 아홉 시 육 초부터 해서 아홉 시 오십 초까지, 어, 이 초, 이 초간의 반복으로 백 주씩 총 십일 회가 이제 매수가 진행되고 있다는 단주, 단주가 이제 매수가 진행되고 있다는 뭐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실제로 근데 저도 단주 포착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개발이 좀 많이 늦어진 부분이 이거를 이제 자동 매매 연동을 하고 싶어서 이제 계속 고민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개발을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동 매매 연동을 안 하고 단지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는 목적의 이제 수집 프로그램이라면 금방 했을 거예요. 어차피 자동 매매 이렇게 이 퍼센테이지나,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데이터 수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뭐 매매를 동시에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뭐 한다거나 이렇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부하가 없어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근데 그런 부분들을 잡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지금 단주 포착은 수집은 잘 되고 있어요.
어, 유아이, 유아, 유바이오로직스는 상당히 데이터 많이 들어오네요. 실시간 데이터. 여기 보시면 이 위쪽에는 삼십 초 이상 십 분 이하인데 아래쪽은 삼십 초 이하 십 분 이상으로 검색, 어, 필터링이 되게 해놨어요. 보시면 반복 시간이 다 삼십 초 이하이죠. 어, 윗부분이 검색되는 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하나씩 찾아볼게요. 아직 삼십 초 단위 이상으로 되는 게 없나 본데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두산 인프라코어는 오십일 초 간격으로 아홉 시 이십 초부터 아홉 시 이 분 사십이 초까지 일단은 오십일 초 간격으로 오백 주씩이 매수가 되고 있네요. 음, 그러고 보니까 백 단인데 이건 필터링이 안 됐네요. 뭐 약간의 버그는 있어요. 아직 완성된 게 아니라서. 네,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네, 메가씨에스도 여기 사십사 초가 반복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그 단주 데이터, 그러니까 백 종목, 현재 구십구 종목을 갖고 있죠. 백 종목의 데이터 가까이 이제 백 종목에 가까운 데이터의 이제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을 하면서 단주 포착을 하고 있는데, 씨피유 점유율은 이제 높지 않고 이제 뭐 시간이나 이런 거 화면, 화면적인 부분 다운도 없어요. 이제 여기서 제가 일단 이 주문 관련을 다 이제 풀어볼게요. 동작을 하면서 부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제 단주 포착을 종목을 지-, 나중에는 이제 지정해서 이제 넣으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귀찮아 가지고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가 돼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무조건 단주 포착을 다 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매도된 종목은 단주 포착을 멈출 것이고, 이제 매수돼서 보유 종목에 들어온 종목은 단주 포착을 이제 계속 그 체크를 하게 될 거예요. 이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국경제 유, 한국, 한국경제티비 이, 그 아래부터가 이제 계속 신규로 매수되고 있는 부분이죠. 현재 음, 아시아나 아이디티 체결이 많이 들어오네요. 여기라면 단주포착 데이터가 나올 것 같은데, 예, 여기도 계속 이제 보유 중인 실시간 이제 매매 중인 그 매수된 종목에 대해서도 계속 단주 포착을 하고 있습니다. 매도가 돼버렸네요. 제가 이제 테스트를 좀 이제 그 원래 이렇게 매매를 하지는 않겠지만 이제 테스트하면서 이제 안정성을 확인하려고 제가 좀 과하게 세팅을 해놨어요. 매수나 매도가 빈번하게 이제 발생이 되도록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뭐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요. 네네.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해도 팔십 종목 이상이 되는데도 씨피유 점유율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단주 포착을 하는데. 아이고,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잘못 누를 뻔했네요. 자, 이 상태에서 동화약품, 제가 이렇게 이제 매매를 하, 하면서 데이터 수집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부분은 나중에 이제 실매매를 하면서 이제 단주 포착을 이 매매에 적용할 수 있, 하는데 이제 큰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 단주 포착을 저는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보통 따라가는 게 이 단주 포착하고 그 외인 매수, 어, 외인, 외인들이 이제 매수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같이 이제 따라가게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도 이제 여기 표시가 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프로그램 매매도 같이 따라, 이제 수급 매매 관련해서는 프로그램 매매도 같이 따라가고 있더라고요. 일단 그런 부분들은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의견을 통해서 조금씩 개발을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업데이트가 좀 많이 없어서 아, 얘가 혹시 놀고 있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현재까지의 개발 진행 상황과, 그리고 이제 저의 근황은 요즘 좀 다쳤어요. 어, 천안에 좀 폭우가 많이 쏟아져 가지고 어, 이게 빗길에 넘어져서 좀 머리를 부딪혔더니 병원에서 뇌진탕이라네요. 지금 다행히 많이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컴퓨터를 많이 하지 말라고는 하는데 이제 조금 조금씩 조금씩 해야죠 뭐. <laughs> 일단 여기까지 참고하시고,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단주포착, 그러니까 수급 매매 자체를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 맞다, 이것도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이 저는 이 수급 매매 자체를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 어, 여기 뭐 즐겨찾기에도 있지만 그 스크래치독 님이, 스크래치독이라는 분이 이 수급 매매 관련 프로그램을 이제 무료를 배포하고 계세요. 근데 이 프로그램이 이제 상당히 잘 만드셨더라고요. 그냥 이백 종목까지 막 등록을 해서 막 해봤는데 프로그램 부하도 없고, 어, 수집도 잘 되고, 어, 저는 제가 만든 거는 백 종목까지밖에 테스트를 안 했는데 조금 아직 믿, 제가 만든 거는 아직 믿지는 못하겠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잘 만드셨고 고생해서 만드신 부분도 있고 또 감사하게 무료로도 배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혹시나 뭐 수급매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스크래치독님 홈페이지에 가셔서 이거를, 예, 기간단주 프로그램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수급매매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직 잘 몰라요. 그리고 여기 스크래치독님도 이제 설명을 해놓으셨지만 막 무조건 뭐 무조건 질문해서 하지는 마세요. 무조건 고민해보고 설치해보고 안 되면 또 해보고 하시고, 정말 해도 안 될 때 그때 조금 질문을 해서 진행을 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크래치독님 블로그는 그냥 네이버에서 스크래치독이라고 이렇게 검색해보시면 이게, 어, 스크래치독 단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검색해보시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 굉장히 오래 하신 분 같으니까 한번 프로그램 사용해 보시고, 뭐 이제 어, 뭐 스크래치독님이나 아니면 제 거 이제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나 본인이 필요하신 거 맞는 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에휴, 그래봐야 뭐 저는 마이너스지만요. <laughs> 아무튼 성투하시고, 아, 저는 아침에 좀 약 먹고 약 기운이 좀 돌아서 이만 마치고 좀 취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